요금이 지불되지 못했습니다. 잔액이 부족합니다.
왔어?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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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또 촬영을 한번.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이제 외부 쪽에 있는 포인트 벽. 이쪽. <clears throat> 한번 설명을 해야지. 이쪽은 스타코를 시공이 들어갈 거고, 석고보드 쪽에는 이제 적벽돌 타일이 있어. 그걸로 시공이 들어가고, 여기 밑에는 붙박이 의자, 이게 대기석, 여기는 이제 통유리, 안을 볼 수 있는 통유리.
뼈대는 다 완성됐네요.
이제 조명 들어가는 뼈대가 이제 골조가 들어가야 돼. 큰 틀은 거의 다 했어. 그리고 외부 샤시는 원래 이렇게 금속 샤시였어. 검정색 샤시였는데 나무 프레임으로 다 감싼 거야. 뭐 안을 볼까? 이제 들어오면 여기가 이제 부엌이 다 보이는 오픈 부엌이야. 부엌인데 여기에 유리가 들어갈 거야. 여기 위쪽 유리는 사장님이 디자인한 일러스트 시트지로 이제 들어갈 거야. 유리 쪽에 이렇게. 여기 다찌 쪽으로 이제 여기서 이제 드실 수 있는 공간이야. 손님들이 이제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한 6명까지 먹을 수 있는 공간으로 이제 테이블을 짤 거야. 그리고 이쪽 모델링을 보면 알겠지만 하나, 둘, 세 개가 있어. 여기는 4인석, 4인석, 여기는 약간 좁으니까 여기는 2인석. 그리고 아직 시공이 남은 시공이 H빔자로 나무 틀을 만들어서 이렇게 구조물이 이렇게 생길 거야. 그리고 이 안쪽에는 T5 조명으로 이 식탁을 이제 비치는 조명 구조물을 만들어야 돼. 테이블을 만드는데 스댄을 시켰어. 다리 부분에 약간 포인트적으로 주려고. 보면 이게 주짓돌이라는 건데 테이블 다리 한쪽은 나무로 하고 한쪽은 스댄으로 해가지고 이제 포인트 가구도 좀 이제 디테일하게 신경을 썼어.
약간 wood and 스댕이네.
나무만 하면 요즘은 약간 좀 밋밋할 수 있어가지고 다른 소재랑 섞으면 또 새로운 조화가 될 것 같아서 이번엔 좀 시도한 게 저거 테이블 쪽 다리 카운터, 이쪽이 카운터고 안에서도 볼 수 있고 밖에서 볼 수 있게 카운터 그렇게 짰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맥주 기계를 이제 이렇게 설치하는 거지.
사장님이 일하시다가 이제 이런 구멍으로 살짝 살짝 볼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여기가 이제 화장실 들어가기 전에 입구인데, 여기에도 이제 상호명이 들어가는 이제 간판이 여기다 달릴 거야. 여기 이렇게. 이제 화장실 쪽도 나무로 다 감쌌어. 벽 감싸고 화장실 문도 그냥 심플하게.
입구가 되게 작다.
잘 봤는데 기존에 있던 화장실 입구가 엄청 다 좁았어.
아, 거기 서 있어봐. 딱 맞을 것 같은데?
거의 딱 맞아.
여기는 뭐 공간 활용한 거야?
여기는 이 공간에 이제 주류 냉장고가 올 것 같고, 아직 1차 방수랑 기본적인 주방 설비를 끝난 상황이고, 이쪽은 주방은 한 4.5평, 그리고 홀 나머지 평수는 12평 정도 들어가고, 이제는 타일 나머지 목공 좀 하고,
타일은 뭘로 들어가요?
테라조 스타일의 타일이 들어갈 거야. 회색으로만 된.
음,
벽도 이제 스타코 시공을 할 거야. 질감이 약간 있는 아이보리로. 그리고 이쪽 벽이 포인트가 좀 될 것 같은데, 이쪽 벽 이제 컨셉 사진이 있어. 조명이 하나 이렇게 올 거야. 밝기 기능이 있는 조명이 아니라 그냥 디자인적인 조명이 하나 포인트 삼아 올 거야.
엄청 이쁠 것 같아.
여기 운영하시는 사장님이 여자분 두 분이신데 감각이 좋으셔. 젊으시다 보니까 나도 배우면서 시공을 하고 있어.
나 해지기 전에 얼른 갈라고.
가. 이제 뭐
얼마나 남았어요? 완공?
이제 한 거의 일주일?
음,
일주일 안에 거의 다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 이제 막 치고 나가기만 하면 돼가지고 골조 같은 건 다 해서 치고 나가기만 하면 돼.
뭐야.
기대해주세요. 안녕.
Beautiful things, beautiful, beautiful. Oh, I just feel going home.